자, 시작을 하겠습니다. 2018년 거예요. 이거는 2018년, 이거 다 웹사이트에 다 있는 겁니다. 국립중앙인체자원은행이라는 데가 있는데 인체자원관리 지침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2020년 겁니다. 2년 차이가 있죠. 2020년이면은 코로나 발발 이후네요. 국립중앙인체자원은행 인체자원관리 지침입니다. 두 개의 좀 차이를 보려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먼저 키워드가 잔여검체로 찾아보겠습니다. 잔여검체, 여기 보시면은 기탁대상 인체자원은 제7조 1항 및 2항에 따르는데 제7조 2항에 따른 잔여검체의 경우 중앙은행은 제공받은 잔여검체를 관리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잔여검체를. 질병관리본부에서 검사하고 난 잔여검체를 수집한 경우 감염병 유행 등 긴급상황 발생에 따라 질병관리본부에서 PCR 검사하고 남은 잔여검체를 검사한 잔여검체를 수집할 수가 있게 돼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감염병 감시 및 관리 등 질병관리본부 고유 사업을 위해 중앙은행과 사전에 협의하여 잔여검체를 수집한 경우 질병관리본부장이 보건의료 분야 연구개발 및 산업발전, 연구개발, 우리 잔여검체로 연구개발 관련 산업발전을 위해서 뭘 판단이 되면 이거를 관리할 수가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기탁된 인체자원의 소유권은 중앙은행, 이게 중앙은행이죠 지금. 국립중앙인체자원은행. 그리고 이전되면 그 인체자원은 공개 분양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등등. 잔여검체라는 단어가 있는데 2018년 거 한번 보겠습니다. 2018년 거에 잔여검체 없어요. 2020년에 새로 들어왔어요. PCR 검사를 왜 이렇게 많이 할까? 우리의 잔여검체를 국립중앙인체자원은행에서 관리를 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우리의 DNA가 관리를 할 수 있게 돼 있다는 얘기로도 들리죠. 그래서 여기 잔여검체가 이렇게 많이 들어왔는데 2018년에 없었어요. 그 얘기는 PCR 검사를 하는 후에 주목적은 아니겠지만 두 번째 부수적인 목적으로서 또는 세 번째 부수적인 목적으로서 이걸 수집해가지고 관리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DNA 은행을 만들 수 있고 법상으로 그게 가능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감염병 유행 등 긴급상황 발생에 따라 질병관리본부에서 검사 잔여 검체인데, 감염병 유행하면은 뭘 검사해요? 우리 PCR 검사하죠. 그 다음에 남은 검체예요. 한마디로 점막에서 가져온 건데, 이런 기사도 있었죠, 예전에. 이거 이제 신문에 난 거예요. SBS에 난 거예요. 코로나 면봉에 자동차 부착제를 유해성 긴급조사. 이게 뭐 한 업체가 뭐 이제 굉장히 불량품을 만든 걸 수도 있는데 이게 있었다는 거죠. 자동차를 도색할 때 페인트가 차에 잘 붙도록 도와주는 화학물질, DNA가 잘 붙도록 도와주는 화학물질이라고 말을 할 수도 있겠죠. 이게 지금 2021년 3월 기사입니다. SBS 뉴스예요. 그래가지고 뭐 글쎄요, 유해성이 있다고 나왔을까요? 식약처 긴급조사. 여기에서는 워낙 민감한 사안인 만큼 여기에 중금속이나 불순물 같은 것은 없는지 조사에 나섰다고 돼 있는데, 결론은 이 기사에는 안 나왔는데 아마 별일 없으니까 계속 하겠죠. 근데 뭐 이 업체, 이 제조업체의 이 잘못일 수도 있어요. 근데 왜 이런 것을 이렇게 했는지 참 의문스럽습니다. 그래서 뭔가 이렇게 끈적끈적한 것을 해가지고 검사는 좋은데 검사도 좀 안 좋아요. 사실 되게 요즘에 너무 아프게 찌르더라고요. 푹 찔러가지고 거의 엄청 뇌까지 가도록, 뇌는 안 가지만 하여튼 그 막까지 가도록 엄청 찔러가지고 거의 좌굴이 날 정도로 그 면봉이. 저도 검사 받았었는데 처음에 받을 때는 살살 찔러주더라고요. 그래서 뭐야 이랬는데 별거 아니네. 두 번째 하는 분은 교체가 된 것 같아요. 두 번째 선수는 엄청 팍팍 찌르는 선수로. 아무튼 그래가지고 뭐 엄청 많은 것들이 DNA가 나갈 수 있죠. 우리 뭐 이렇게 입 열어놓고 이렇게 뭐 면봉으로 긁는 거 하잖아요. 수사할 때 DNA 검사할 때 이렇게 긁는 것처럼 이것도 푹 찔러가지고 긁어가지고 DNA 충분히 은행을 만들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질병관리본부장으로 돼 있죠. 뭐 질병관리청장하고 비슷한 건데 청으로 승격되기 전인가 봐요. 질병관리본부장이라고 돼 있는데 잔여검체라는 건 하여튼 없습니다. 여기 2018년에는 질병관리본부장이 여기 이런 내용도 참 특이한 겁니다. 관련 산업을 위해서 연구개발을 위해서 분양할 필요가 있어서 어떤 기관이나 어떤 단체에 줄 수가 있어요. 아니, 어디에다 준다는 건지, 우리 DNA 그거를 무슨 회사한테 준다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단체에다 막 줄 수가 있고요. 여기 재밌는 거 있죠 또. 이게 국내에서 이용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단 질병관리본부장이 국제협력 연구 등을 위하여 승인하는 경우에는 국외에서 나라 밖으로 우리 DNA 은행 다 빼돌릴 수 있다는 거예요. 국제협력 연구를 위해서 승인하는 경우에는. 이게 뭐 세계적인 그런 어떤 굉장히 큰 기업 있잖아요. 뭐 이렇게 접종 그런 하는 업체라든가 이런 데다가 다 줄 수도 있고, 그냥 우리나라 대한민국 거 다 갖다가 그냥 바칠 수가 있게 돼 있는 거죠. 자, 질병관리본부장이라는 이걸로 2018년 문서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런 내용은 없는 것 같아요. 뭐 연구에 사용한다든지 지금 싹 다 훑고 있는 거예요. 뭐 잔여 검체를 사용할 수도 없는데 폐기를 요청한다 뭐 이런 것 좋습니다. 아, 여기 연구개발 있군요. 죄송합니다. 연구개발 있네요. 옛날에도 이건 있었네요. 예, 이거는 옛날에도 <laughs> 있었습니다. 예, 2020년에도 있지만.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잔여 검체라는 게 등장을 했다는 거예요. PCR을 왜 이렇게 좋아할까? 뭐 그 타액으로 하는 거, 신속 PCR 이런 거 뭐 안 된다 그러고, 또 개인이 또 이렇게 집에서 할 수 있는 거 이런 거 전혀 인정을 안 한다 이러고, 그 키트 그런 거 해가지고 그게 뭐가 나오면은, 아니 어쨌거나 테스트를 안 하면은 뭐 그냥 일상생활을 하겠죠. 테스트를 하면은 일상생활을 하거나 아니면 집에 있을 수가 있죠. 본인이 양성이 나오면은 집에 있어가지고 곧바로 다시 PCR 검사를 받으러 갈 수도 있는데, 그거 아니면 집에서 자가격리를 14일을 그냥 안 나가고 외출하지 않고 하는 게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그거를 인정을 안 하죠. 그리고 타액으로 하는 거 인정 안 하죠. 그냥 타액으로 하면 이렇게 긁어서 이런 거 할 수가 없어서 그런 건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잘 안 하죠. 인정이 옛날엔 됐다가 안 됐다가 정확하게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그렇지만 이 잔여검체 이거 저 주기 싫은데 저한테 동의서 PCR 검사할 때 이런 내용이 어딘가에 숨어 있어가지고 나보고 사인하게 만든 건지는 모르겠는데, 마음속으로는 난 전혀 동의 안 하고 있었는데 이걸 갖다가 그냥 지들 마음대로 지금 연구개발에도 쓰고 단체에도 주고 해외에도 빼돌리고, 우리나라 PCR 검사 얼마나 많이 했는데, 그리고 PCR 검사 기업에서 그거 PCR 증폭 검사하는 돈이 얼마인데 그걸 갖다가 그냥 우리 세금으로다가 그렇게 하고 그렇습니다.